안녕하세요. 콜옵 한국대표 인피아테샷입니다. 아, 내가 지금 실망을 <laughs> 많이 한 게임이야. 이게 이번 작부터 좀 jump shot 이게 뭐 약화됐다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어요. 왜냐면은 자, 소리 좀 줄이자. 지금 서버가 되게 안 좋았잖아요, 계속. 근데 방이 미국 방이라서 이게 핑이 나빠가지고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건지 아니면 진짜 그런 건지 확신이 안 가. 그래가지고 아직 잘 모르겠는데, 근데 좀 어이없게 죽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점프를 뛰자마자 그냥 녹아버리는 경우가 많아가지고, 아, 이 점프샷을 이제 못하겠어, 무서워가지고. 진짜 상황에 맞춰가지고 필요할 때 아니면은 이제는 못 쓰는 건지 많이 아쉽더라고요. 일단 베타 게임을 하면서 지금 저는 좀 많이 기대했는데, 왜냐하면은 요번에 더 잘 녹더라고요. 더 잘 녹고 뭐 하기도 전에 이렇게 확, 그러니까 2대1 싸움도 잘 그렇게 이기기 힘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좀 고스트 2 버전 아시죠? 그거를 내가 그렇게 생각이 되더라고요. 게임 하면서. 그리고 총은 SMG는 두 번째 SMG 지금 내가 쓰는 거 이게 좋은 거 같고, AR은 그냥 기본 MV4였나? 그거랑 모비리티 빨라, 그러니까 AR 총 중에 모빌리티가 증가되는 그 스탯이 있어요. 총 그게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나도 확실한 건 모르겠는데 타입 2도 괜찮은 것 같아요. 타입 2도 은근히 레이저 총이라서 괜찮고. 근데 너무 빨리 녹아가지고 좀 많이 아쉽더라고요. 그리고 기본적으로 발소리 베이스가 너무 커가지고 또 게임이 좀 kill이 그렇게 많이 안 나와요. 그래가지고 나는 50kill 정도만 하면은 되게 <laughs> 지금 많이 한 거라 생각되는데, streak 쌓기도 힘들더라고요. 왜냐하면은 그 domination의 그 kill이 75점 한 마리 죽이, 원래 100점이었는데 75점으로 nerf됐고, 저 캡처 ABC를 먹으면은 원래는 200점이었는데 150점으로 또 깎여가지고 그게 좀 killstreak 부르기도 많이 힘들어졌다는 거. 우선 그 perk 시스템에서는 이제 좀 강요한 그런 거는 좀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. 그래도 좀 자유적으로 이제 좀 쌓을 수 이렇게 세팅할 수 있는 게 더 나온 것 같고, 근데 ping이 원래 안 좋아도 어느 정도 극복이 되는 시리즈가 있었거든요. 블랙옵스 2랑 black ops 3? 근데 이거는 좀 되게 힘든 것 같아요. 진짜 힘든 것 같아요. 내가 진짜 초반에 지금, 그러니까 전판, 그러니까 몇 게임 때부터 지금 좀 이렇게 게임하는 감이 좀 생겨가지고 좀 잘 나온 건지는 모르겠는데, 상대가 newbie라서 그런 건지도 모르겠는데, <laughs> 아무튼 그 전에는 계속 그냥 해봐야 계속 오버뎃은 안 하지만 그냥 거의 1.5인분? 그 정도만 해가지고 아우 되게 힘들더라고요. 게임이 많이 힘들더라고요. 예, 힘들어. 그리고 또 이게 matchmaking이 문제인 건지는 모르겠는데 domination을 하잖아요? 풀방을 잡아본 적이 한두 판이었나? 한두 판밖에 없었어요, 저는 지금. 그 나머지는 그냥 3대3, 4대4 이게 끝이야. 지금도 3대3, 4대3, 4대4네, 4대4. 4대4죠. 그래가지고 <laughs> 좀 많이 서버 문제가 이렇게 좀 많이 있네요. 그래갖고 내가 요새는 블옵스 할 때도 66 썼는데 지금 또 다시 이거는 좀 45 쓰고 있어요, 감도. 그리고 불편한 거는 다 갖다 붙여놓고 인피니티 워페어가 편한 기능을 좀 많이 없앴더라고. 그것 중에 하나가 이제 수류탄 던지는 모션. 그 모션 자체가 너무 이상해졌어. 되게 불편하더라고요, 저는 또 이게. 이번에는 타입 2를 내가 그 스톡을 풀기 위해서 쓰려고 합니다. 오씨 뭐야. 이거 잘못 걸리면 진짜 훅 가기 때문에. <laughs> 그러니까 이게 jump shot을 할 때 뭔가 이렇게 딱 aim 보정이 받는 느낌이 확 있어요. 근데 이번 작은 그런 게 없어. 별로. 내가 못 느끼는 건지 어떻게 한 건지 모르겠지만, 그래서 너무 힘들어요. jump shot 하면서 뭘 진행한다는 게 그냥 녹아버리기가 쉬우니까 이게 패치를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. 왜냐하면은 좀 내 개인적인 바람은 score streak이 UAV가 400이잖아요. 이거를 600으로 증가시키고 체력 부분을 좀 더 증가시키면은 괜찮지 않을까 생각되거든요. 너무 이게 고스트 때 ICR 같은, 아니 그러니까 체력 회복이 되게 느렸잖아요, 게임이. 고스트 때 그거랑 좀 거의 유사해가지고 그런 시스템이 그게 되게 좀 까다롭더라고요. 그래서 SMG는 잘 모르겠어. <laughs> 이라드라고 읽어야 되나? 에라드라고 읽어야 되나? 그게 안정성 있고 좋긴 하더라고요. 근데 그래도 아직 뭐 프로 유저들이 뭐 그런 게 없었으니까 나도 잘 모르겠어. 일단은 그거 두 개 한번 써보세요. 그 카르마라는 총, 그 SMG가 벡터거든요. 벡터? 원래? 그럼 난 벡터가 좋다는 거를 1%도 솔직히 못 느끼겠고, 근데 구글 같은 데서 찾아보니까 OP총이다 이렇게 써있는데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 그 총이 그렇게 막 반동이 막 안정성이 recoil도 좀 심한 편이고 그닥 그렇게 오히려 아까 전반전 때 보여준 SMG나 그 첫 번째 SMG 이라드 그게 훨씬 안정성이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좋다는 걸 못 느끼겠습니다. 저. 근데 좀 많이 아쉬워요. 개인적으로는 되게 많이 아쉽네요. 기대를 많이 했는데 내가 볼 때는 remaster 쪽으로 몰릴 것 같아요. 한국 유저들은. 이게 오히려 그래도 마음에 드는 거는 map 자체를 좀 잘 만든 것 같아요. 요번에는 이렇게 좀 빵빵빵 롱길전 있고 이렇게 좀 뚫리게 만들어야지. 이거 하나는 마음에 든다. 블랙옵스는 총기 밸런스는 다 괜찮았는데 map 밸런스가 별로 안 좋아가지고 map 밸런스 하나 때문에 또 이렇게 망가져가지고 이제 또 총기에 대한 조준 ADS나 그런 게 거의 SMG가 너프 먹고 막 그랬었죠.
근데 요번 인피니티 워페어는 또 respawn 그거를 잘 모르겠어요 아직. 뭐 첫날이라서 나도 오늘 하루 종일 했는데 그래도 모르겠어 잘. 그러니까 갑자기 뒤에서 튀어나오고 막 그래가지고 지금도 저렇게 push하면 왼쪽 맞네? 왼쪽. <laughs> 왼쪽. 아씨, 이거는 좀 뻘쭘하네. 그러니까 네, 여기 spawn 되고 이런 식으로 대충 감만 와요, 대충. 그러니까 map이 워낙 넓다 보니까, 그러니까 넓다는 게 map이 큰 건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좀 이렇게 활지로가 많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잘 모르는 것 같아요, 제가 아직 respawn 개념을. 이런 건 또 나중에 내가 계속 해보면서 올려볼게요. 뭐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질 것 같네요. 그러니까 이렇게 점프하면서 이게 뭔가 <laughs> 이렇게 해서 마무리 졌네요. 감사합니다.